여러분, 욥기 삼십 장 우리가 두 부분에 나눠서 어제 오늘 이어서 보고 있습니다. 이십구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 욥이 세 친구네, 세 친구에 대한 말에 대한 최후 변론과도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십구 장은 욥이 내가 이전에 하나님과 누렸던 그 행복했던 날들, 그 날들을 하나하나 그려갔습니다. 그래서 주목해야 될 단어를 그때에는, 그때에는, 그때에는 이렇게 하면서 욥이 그 지난 세월을 회상했던 장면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러나 삼십 장부터는 기조가 달라졌습니다. 삼십 장 일 절에 분명히 그러나 이제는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아름다운 회상 추억이 아니라 현실 앞에 나는 이렇게 고난, 고통, 내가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 현실에 대해서 하나님에게 호소할 뿐만 아니라 새 친구들뿐만 아니라 나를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것들 당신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라고 반문할 정도로 자신의 고통 앞에 스스로 깊이 들어가고 있는 장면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오늘 후반부 십육 절의 시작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이 삼십 장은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불행, 이전에는 행복했다 할지라도 문제는 지금 아닙니까? 과거가 아무리 화려하면 어떠하겠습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불행한데, 내가 이렇게 고난당하고, 내가 이렇게 아파하고 있는데, 이 사실에 대해서 스스로가 고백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들으시죠? 그리고 저를 아는 사람들, 이게 맞습니까? 라고 마치 자신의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 그리고 자신의 삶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은 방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라는 그런 뉘앙스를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여러분, 이제는 환난이 나를 사로잡았다는 것입니다. 그 환난의 주된 고난이 무엇이었느냐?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밤만 되면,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여러분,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고통 중에 하나는 그 육신에 찾아온 질병의 고통일 것입니다. 제가 오늘 시작하는 기도에도 우리 하늘나라 영가족 중에 병원에 계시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했고, 물론 우리 권사님의 아버님, 어머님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했죠. 고통이 인간에게는, 이 질병이 인간에게는 참을 수 없는 한계점이요, 그것이 고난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것입니다.
우리도 경험했지 않습니까? 어쩌면 욥이 십칠 절에 했던 것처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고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어떤 권사님은 목사님, 밤만 되면 제가 누울 수가 없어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왜? 어깨를 찌르는 듯한 고통 때문에. 이건 너무나도 이건 설명할 수도 없는 고통이고 경험할 수 없는 고통인데 이거 너무 힘들어요 하는 권사님의 얘기도 듣거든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잠 못 이루는, 그리고 정말 이 질병, 나에게 있는 이 질병 때문에 너무 괴로웠던 시절들, 어쩌면 그것이 목사님 지금 제가 그렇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이 있습니까? 이 고통 가운데 문제는 십팔 절입니다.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여러분 십팔 절에 나와 있는 그가, 그가, 이 그가 누굴까요? 그러니까 내, 나에게 이 고통을 허락한 그 사람은 누굽니까? 마치 그렇게 말하는 거죠. 제삼자, 그 누구죠? 욥이 말하는 그는 앞서 말했던 엘리바스, 빌닷, 소발과 같은 세 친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근본적으로 나에게 찾아온 이 고통, 이 고통을 허락하신 분, 여러분 추측할 수 있는 그 다음 구절, 하나님이 이렇게 시작하죠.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 같게 하셨구나. 욥은 이 세 친구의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스스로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지 않으려 했고, 그리고 그 친구들이 얘기했던 그 원칙은 이거였지 않습니까? 네가 죄가 있어서 벌을 받는구나. 이 보응의 원리였지 않습니까? 인과관계, 너의 죄 때문이야 라는 그 논리 앞에 스스로가 변호했고 항변했습니다. 그리고 욥을 우리가 처음 볼 때 욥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하나님을 경외했던 자, 악에서 떠난 자, 그런 욥도 마치 긴 병에 장사 없다고 오랜 고난 속에, 오랜 고통 속에 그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비난할 때 어쩌면 욥도, 욥도 사람이죠. 아니, 욥이 사람 아닙니까? 이럴 수 있죠. 저는 아, 어떻게 사람이 저래? 저럴 수 있어 라고 혹시라도 반문하시는 분이 있을까요? 아니요. 저는 사람이기에 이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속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 항상 우리의 삶의 어떤 상황과 질문 앞에 우리가 빠뜨리지 말아야 될 이 질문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후안 카를로스가 쓴 책, 제자입니까? 누가 제자입니까? 제자입니까? 라는 질문에도 동일한 질문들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이런저런 상황 가운데 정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이것이 우리의 스스로에 대한 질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고통당할 때, 내가 정말 병들었을 때, 나도 큰 환난 가운데 시험당할 때, 나에게 허락된 이 시험과 고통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괴롭히시죠? 나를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시죠? 라고 우리도, 우리도 그렇게 반문했던 적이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안 그랬을까요? 저도 그랬습니다. 욥도 나에게 당하고 있는 밤만 되면 쑤시고 잠 못 이루고 내가 이 죄에 던져진 바 된 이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이 허락한 일이라고, 아니 조금 더 강하게 얘기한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한 일이라고 그가 지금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두 가지로, 여러분 이게 진심이 아니리라고 믿습니다. 왜? 우리도 너무 힘들 때는 그냥 툭 얘기하지만 하나님 아니에요. 제 생각이 잘못됐습니다. 라고 돌이킬 때도 있지 않습니까? 너무 힘들고 아프니까 첫 탄성은 원망인 것 같으나 그러나 기도하는 우리는 다시 자리로 돌아오는 거죠. 하나님, 제 생각이 틀렸군요. 저는 오늘 이 욥의 이야기 가운데 한 문장으로 오늘 소나무의 향기에도 쓸 텐데요. 이번 주 설교가 하나님은 참되시다 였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참되시다. 그에게는 세상은 틀렸다, 나는 틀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엎드려짐, 겸손함이 있어야 되겠죠. 사실 그 사실이 맞는 거죠. 그래서 뭐 오늘 욥의 이야기에서도 저에게 주신 한 문장은 이겁니다. 실은 주일날 이 제목으로 설교하고 싶었지만 하나님은 참되시다. 성경에 있는 그 구절 그대로 썼고 오늘의 제 마음은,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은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그래서 한 그 유명 디자이너인데요. 그리고 그가 또 한국교회 여러 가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은혜를 기여하고 재능 기부하고 또 어려운 교회를 돕고 하는 한 디자이너 회사의 대표, 뭐 대표가 작사를 했던 곡을 보면 참 복음성가인데 제목 그대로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가사도 너무 간단해요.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이리하든 저리하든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 지금 이러하든 저러하든, 아니 이게 좋든 이것이 싫든, 내가 보기에는 이것이 옳다 그르다 틀리다 할지언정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늘 옳다라고 말했던 고백입니다. 왜 젊은 나이에 내가 왜 이런 암이 걸려야 되죠? 우리 가정은 왜 이렇게 힘들어야 되죠? 그리고 나는 왜 사업에 실패해야 됐죠? 라고 했던 그녀의 간증으로 인해서 최종 변론처럼 그러나 이리 하든 저리 하든 하나님은 늘 옳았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도 이런 고백으로 결국은 마침표를 찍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북한산기도원 우리 홍은제일교회 하늘나라 영가족의 인생 가운데도 우리의 삶이 이리했던 저리했던, 우리가 오십 년의 역사를 오면서 이런저러한 굴곡이 있다 할지언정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실패는 있었으나 하나님이 실패한 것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틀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옳았다라고 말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될 것이고, 아니 그걸 억지로 그래 그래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옳은 일로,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참되시다라고 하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할 수밖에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 보십시오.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다 보니 이십 절에 계속된 오해가 이어지는 것 같죠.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여러분, 새벽마다 우리가 이 영적인 이 훈련의 묵상의 작업을 하기 위해서 두 가지 질문을, 두 가지 작업을 하자 그랬지 않습니까? 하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내게 주어진 이 말씀 가운데 찾는 것이고, 그리고 그 말씀으로 나는 어떤 교훈과 적용을 해야 될 것인가, 이게 두 번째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이십 절, 이십 절 욥이 했던 말을 가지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지 적었습니다. 욥은 부르짖으나 대답하지 아니했다고 얘기하는데, 아니요. 내가 믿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내가 신음 소리를 내든 아니면 정말로 한나처럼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할지를 뭐 제삼자가 들으면 이거 술 취한 소리처럼 얘기하든 아니면 정말 소리가 나지 않고 꺽꺽 외치든 하나님은 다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대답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욥의, 욥의 생각과 답이 틀렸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 틀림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하는 거죠. 또한 이십 절 후반절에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셨다고요? 아니요. 비틀비틀거리는 인생, 아니면 정말로 저 어두운 가운데, 낭떠러지 가운데, 아니면 저 에스골 골짜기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어둠, 어둠의 구석에 처박힌 인생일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돌아보시는 분이에요. 나를 바라보시는 분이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들으시는 하나님, 나를 주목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대한 오해, 저는 오해라고 봅니다. 왜냐? 욥도 돌이킬 것이라고요. 제가 시작할 때 그랬지 않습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이 의롭다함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곧 돌아올 것입니다. 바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제는 수많은 귀로 들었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주께 대하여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라는 신앙 고백을 하게 될 거라신, 될 거라는 거죠. 이게 바로 은혜의 방편입니다. 여러분, 이십일 절에도 오해하지 마십시오. 욥이 생각했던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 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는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를 잔혹하게 나에게 뭐 전갈을 던지고 돌을 던지고 그럴 하나님이 아니죠. 나에게 떡을 주시고 생선을 주시고 하물며 우리에게 그렇게 하실 분입니까? 여러분, 들의 까마귀를 보십시오. 여러분, 저 들풀 하나를 아끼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잔혹하게 하신다고요? 우리를 대적하시는 분이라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 여러분, 영적인 질문과 대답을 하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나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데? 여러분, 욥을 만나면 설명해 주세요. 그런 하나님 아니세요. 혹시 내 주변에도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야, 하나님은 못되셔, 하나님은 엄하셔. 여러분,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았던 그 종들 중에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오해했지 않습니까? 아이, 주인은 엄격한 사람이고 무서운 사람이고 이거 잘못해서 내가 손해봤다면 내가 큰일을 칠까 봐 아유 내가 무서워가지고 땅에다 묻어놨다고. 이거 그 사람의 오해일 뿐이죠. 종은, 주인은 그런 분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은 그러면 뭡니까? 이 세 명이 똑같이 했어야죠. 왜 저 사람들은 그렇게 그 위험을 무릅쓰고 장사하고 남겨 돌아왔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실수하고 내가 잘못한 것을 마치 이 철없는 자식들은 그러지 않습니까? 엄마 때문이라고, 아빠 때문이라고. 아니, 자기가 잘못해놓고 왜 아빠가 무서운 사, 무서운 사람이고 엄마는 나한테 관심도 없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됐잖아. 왜 이렇게 말해야 되죠? 그러나 그것도 그래, 백 번 양보해서 그럴 수 있습니다. 왜 철들면 아유, 내가 잘못했어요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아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오늘 삼십 장에 나타난 후반부의 욥을 우리가 좀 관대하게 바라봅시다. 그 관대함은 나도 그럴 수 있다. 지금 하나님에 대한 오해, 그가 바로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회개하게 될 것이고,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한 엎드려짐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의 장중에 서게 될 것이다. 우리가 그 기대감으로 좀 바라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도 그가 지금 넘어져서 내가 이 고통 가운데 내 삶이 이렇게 힘들다라고 하는 애곡, 사랑의 노래가 아니라 슬픈 노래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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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슬픈 자리에서 욥은 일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그 기대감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그러는데, 내일 삼십일 장에 그 욥의 약간의 변화들을 감지하는 것을 보면 알게 될 것입니다. 나는 이 새벽을 깨우는 이 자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하나님을 더 바로 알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참되시고 하나님은 늘 옳습니다라고 하는 고백 가운데 우리의 삶에 나아가야 될 방향과 그리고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를 알게 하시는 은혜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늘 옳습니다. 이리 하든 저리 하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뜻이 옳게 우리에게 펼쳐지고, 여러분, 이 매일 성경의 주제 성구처럼 주의 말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했던 이 말씀대로 오늘 하루를 힘있게 살아가시다가 삼 일 밤 다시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